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미분들께 좋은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비티에스 페스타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매년 방탄소년단이 데뷔한 유월 십삼일을 전후로 이 주간 정식 안무 영상이나 자작곡 등이 방탄티비에 공개되는 온라인 파티입니다. Airplane Part 투, Best of Me, Butterfly, Tomorrow의 정식 안무 영상도 촬영 직후에 공개되지 않고 몇 년은 지난 올해 비티에스 페스타 때 깜짝 선물 느낌으로 공개가 됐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이야기를 왜 하냐고요? 사실 저는 이틀 전인 토요일에 서울에서 하는 방탄 전시회에 다녀왔습니다. 방탄소년단의 사진들로 디자인된 공간들을 보는 것만으로도 감동이었는데요. 제일 감동을 받은 곳은 다름 아닌 열 개는 되는 모니터들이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하나의 모니터들이 다시 N등분된 화면으로 각종 안무 영상들이 송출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방탄소년단의 춤이 정말 좋아 정식 안무 영상들을 셀 수 없이 찾아본 저조차 처음 보는 것들이 좋게 백 개는 돼 보였습니다. 정식 안무가 공개된 적이 있는 곡에 다른 버전 안무 영상도 많았고 앙팡맨과 I'm Fine처럼 공개된 적이 없는 정식 안무 영상도 많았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앞으로 있을 비티에스 페스타 때도 깜짝 공개될 안무들이 아직도 엄청나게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안무 영상은 공개된 것보다 공개 예정인 것이 훨씬 많을지도 모릅니다. 잘 분배해 공개한다면 이천삼십 년대에도 안무 깜짝 선물은 계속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방탄 전시회 브이로그를 찍어 올리려 했지만 안에서는 촬영이 안 돼 영상 소스들이 부족하여 대신 이렇게 제가 알게 된 바를 음성으로 남깁니다. 다만 그때 찍은 사진들은 유튜브에 커뮤니티 기능이 생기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